햇빛이 비치는 도로 위에서 작은 차 하나가 조용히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차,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모델은 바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야리스 GR, 작지만 강렬한 존재감으로 돌아온 컴팩트 퍼포먼스 머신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가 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운전하면 어떤 느낌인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영상 종료할 즈음이면 여러분도 이 차를 꼭 한번 직접 만나보고 싶어질 겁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야리스 지알은 이전 세대에 비해 훨씬 더 공격적인 디자인 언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낮게 깔린 GR 전용 범퍼와 커다란 에어 인테이크는 마치 작은 랠리카가 도로로 튀어나온 듯한 분위기를 풍기고, 측면부는 넓어진 휠 아치 덕분에 한층 더 단단한 비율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에 새롭게 적용된 십팔 인치 휠은 회전할 때마다 시선을 훔쳐가며, 뒷모습은 듀얼 머플러와 GR 전용 디퓨저가 달릴 때의 기대감을 자연스럽게 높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작지만 만만치 않은 차라는 메시지가 외관만 봐도 단번에 전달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모델은 운전자를 위한 집중된 공간을 지향합니다. GR 전용 버킷 시트는 몸을 단단히 잡아주면서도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최소화할 만큼 편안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는 주행 모드에 따라 애니메이션이 달라지고, 중앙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반응 속도와 메뉴 구성 모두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GR 전용 스티어링 휠과 금속 페달은 시각적인 감성과 드라이빙 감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며 지금 내가 특별한 차를 운전하고 있다는 느낌을 끊임없이 전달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성능입니다. 일 점 육 리터 삼 기통 터보 엔진은 삼백 마력에 근접한 출력으로 이전보다 더 강력해졌으며, 지알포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힘을 배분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이면서도 즐거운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터지는 묵직한 힘, 터보의 존재감, 그리고 여기에 더해진 새로 튜닝된 서스펜션은 작은 차에서 느끼기 힘든 스포티한 짜릿함을 선사합니다. 코너에 진입하면 차체가 자연스럽게 기울어지며 노면을 읽는 감각이 생생하게 전해지고, 탈출할 때 사륜구동이 뒷받침해주며 이래서 지알이구나 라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연비는 고성능 모델임을 감안하면 준수한 수준이고, 일상 주행에서도 크게 부담되지 않을 정도로 조용성과 부드러움이 향상되었습니다. 즉, 이 차는 평일에는 출퇴근용으로, 주말에는 winding road에서 마음껏 즐기기 좋은 팔방미인 같은 존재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죠.
이천이십육 야리스 지알의 예상 가격은 옵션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글로벌 기준으로 이전 세대 대비 소폭 상승한 수준에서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제공되는 성능, 감성, 그리고 지알만의 특별함을 생각하면 결코 비싸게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